직업상담사 어떤 점이 힘드신가요? 저는 요즘 가장 힘든 것은 목이 아프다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마스크를 쓰고 아크릴 투명 칸막이를 앞에 두고 상담을 하기 때문이죠. 입사 전에 제 목소리가 맑고 좋았었는데 지금은 탁해져서 오랜만에 만나는 분들이 감기 들었냐고 매일 물어봐요. 작년에는 왼쪽 귀가 아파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는데 청력이 떨어지고 상태도 안 좋다고 진단을 받아서 약도 먹었었어요. 전화를 너무 많이 받아서 오른쪽으로 전화를 받으라는 조언을 듣고 왔습니다. 지금 팀에서는 팀장님이 인원도 충원해 주시고 많이 도와주셔서 조금 나아졌지만 여전히 목이 아프고 귀가 아파요. 다들 목 관리, 귀 관리 잘하세요. 따뜻한 물 많이 드시고 전화는 오른쪽으로 받기를 추천드립니다. 요즘 걷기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하네요. 건강관리도 잘하세요.